성범죄자 정명석이 10년형을 받고 감옥에 있을 때 JMS 행사에 2번 이상 가시고 이후에 출소했던 2019년도에 JMS 신도차 타고 충남 금산까지 가서 영적 현상, 암흑 물질에 대한 측정 방법을 문의하셨다고 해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세요. 총장 후보에서 사퇴하실 의사 있으십니까?
네, 그런 점은 이제 여러 가지 그건 이사회에서 결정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퇴하실 의사가 있냐고요. 사퇴하실 의사가 있냐고요. 본인 의사.
그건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것보다 그걸
감사 진행되고 쫓겨나시는 것보다는 지금이 나을 것 같은데 현명한 판단 기대하고요. 김도형 교수님, 나는 신이다, 나는 생존자다 제작하셨습니다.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되도 않는 암흑물질이니 영적인 현상 말하면서 그 강간범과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교유를 하고 그런 지경이라면은 도대체 카이스트 어느 구성원이 그런 사람을 총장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지 위원님들이나 카이스트 이사회 구성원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